우울할 때 왜 단 것만 찾게 될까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 보세요. 기분이 안 좋을 때, 스트레스 받을 때 뭘 제일 먼저 찾게 되세요? 초콜릿, 아이스크림, 케이크, 달달한 음료? 네, 맞아요. 우리 모두 그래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기분 때문일까요? 아니면 뇌에서 일어나는 진짜 화학적 반응 때문일까요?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우울할 때 단 것이 당기는 건 단순한 식욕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구조 신호였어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달콤한 유혹이 우울증을 더욱 악화시킨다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 뇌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일부 뇌과학으로 파헤치는 단것 중독. 전문가님, 우울할 때 왜 이렇게 단 것만 당기는 거예요? 이게 정말 뇌과학적으로 설명이 될까요?
네, 완전히 과학적인 현상이에요. 우울할 때 우리 뇌에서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급격히 떨어져요.
아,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이요?
맞아요. 그런데 뇌는 이 세로토닌을 빠르게 올리려고 해요.
가장 빠른 방법이 뭘까요? 바로 설탕이에요. 설탕이요? 설탕이 세로토닌을 올려줘요?
네, 설탕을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하면서 인슐린이 분비돼요. 그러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뇌로 더 쉽게 들어가고 이게 세로토닌으로 바뀌거든요.
와, 그럼 뇌가 일부러 단 것을 찾게 만드는 거네요.
정확해요. 뇌가 야, 기분 나쁘니까 빨리 초콜릿 먹어 하고 명령을 내리는 거죠. 이게 진화적으로 생존에 도움이 됐거든요.
그럼 단 것 먹으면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건가요?
네, 일시적으로는 확실히 좋아져요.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2부 설탕의 두 얼굴, 천사에서 악마로. 그 다음에 뭔 일이 일어나는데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설탕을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해요. 그러면 뇌에서 도파민이 확 분비되면서 기분이 좋아지죠.
오, 도파민, 쾌락 호르몬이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혈당이 올라간 만큼 빠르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걸 혈당 롤러코스터라고 해요.
롤러코스터요? 뭔가 아찔한데요?
실제로 아찔해요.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뇌는 에너지 부족 상태가 돼요. 그럼 더 우울해지고 더 피곤해지고 더 짜증이 나요.
그럼 단 것을 먹기 전보다 더 나빠진다는 말씀이세요?
맞아요. 그래서 또 단 것을 찾게 되고 또 먹고 또 떨어지고 무한 반복이에요.
헐, 이게 바로 악순환이네요. 마치 마약 같은데요.
정확한 표현이에요. 실제로 설탕은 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하는 방식이 코카인과 거의 비슷해요.
뭐라고요? 설탕이 코카인이랑 비슷하다고요? 3부 설탕 중독의 무서운 진실. 네, 정말 충격적이죠. 실제로 시험쥐에게 설탕과 코카인을 동시에 주면 90%가 설탕을 선택해요.
와, 설탕이 코카인보다 중독성이 강하다는 말씀이세요?
그럴 수 있어요. 특히 우울한 상태에서는 더욱 그래요. 뇌가 이미 세로토닌이 부족한 상태니까 설탕에 대한 갈망이 더 강해지거든요.
그럼 우울한 사람일수록 설탕 중독에 빠지기 쉽다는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설탕을 많이 먹을수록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더 망가져요.
어떻게 망가지는데요?
설탕을 계속 먹으면 뇌에서 염증이 생겨요. 이 염증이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만드는 뇌세포를 손상시키거든요.
그럼 행복 호르몬을 만드는 공장이 파괴되는 거네요.
정확해요. 그래서 같은 양의 설탕을 먹어도 예전만큼 기분이 좋아지지 않아요. 더 많이 먹어야 하고 더 자주 먹어야 해요.
이건 완전히 마약 중독 패턴이네요. 무섭다. 진짜. 사부 현실 체크. 우리는 얼마나 먹고 있을까? 그럼 우리가 하루에 설탕을 얼마나 먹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한국인 평균이 하루 6070지 정도예요.
60g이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설탕으로 치면 15개에서 17개 정도요.
헉, 15개요? 저 각설탕 하루에 2에서 3개도 안 먹는데요.
그게 함정이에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엄청나게 먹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보면 콜라 한 캔에 각설탕 10개, 아메리카노 한 잔에 시럽 넣으면 각설탕 4개.
숨어있는 설탕들이 이렇게 많구나.
맞아요. 빵, 소스, 드레싱, 심지어 햄이나 소시지에도 설탕이 들어가요.
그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설탕 중독자가 된 거네요.
아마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그럴 거예요. 특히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은 더욱 그렇고요.
오부 설탕이 우울증에 미치는 치명적 영향. 그럼 설탕이 우울증을 정말로 악화시키는 건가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악화시켜요. 첫 번째는 뇌염증이에요.
뇌에 염증이 생긴다고요?
네, 설탕을 많이 먹으면 장에서 염증 물질이 만들어져요. 이게 혈액을 타고 뇌까지 올라가서 뇌에도 염증을 일으키거든요.
뇌염증이 우울증이랑 관계가 있어요.
엄청 깊은 관계가 있어요. 뇌염증이 생기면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 생산이 줄어들어요. 그럼 당연히 우울해지죠.
그럼 단 것 먹어서 일시적으로 기분 좋아지는 건 잠깐이고 장기적으로는 더 우울해진다는 말씀이네요.
정확해요. 두 번째 문제는 혈당 불안정이에요.
혈당이 불안정하면 기분도 불안정해지나요?
맞아요. 혈당이 들쑥날쑥하면 뇌의 에너지 공급이 불안정해져요. 그럼 집중력도 떨어지고 감정 조절도 안 되고 불안감도 커져요.
와, 이건 완전히 악순환이네요. 6부 실제 연구 결과의 충격적 진실. 혹시 이런 내용들이 실제 연구로 증명된 게 있나요?
네, 무수히 많아요. 가장 충격적인 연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어떤 연구요?
스페인에서 12년간 8,000명을 추적 조사한 연구인데요. 설탕을 많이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무려 40% 높았어요.
40%요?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수치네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하루에 청량음료 4캔 이상 마시는 사람들은 우울증 위험이 30% 증가했다는 연구도 있어요.
청량음료 4캔. 의외로 많이 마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특히 직장인들, 학생들 중에 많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인공 감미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인공감미료도요? 설탕 대신 쓰는 건데도.
네, 제로 콜라, 다이어트 음료. 이런 것들도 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해서 같은 문제를 일으켜요.
그럼 피할 곳이 없네요. 7부 우울증 설탕의 악순환 고리. 그럼 정리해보면 우울하니까 단 것을 찾고 단 것을 먹으니까 더 우울해지고 이런 악순환인 거네요.
정확해요. 그런데 이 악순환이 점점 더 빨라져요.
어떻게 빨라져요?
처음엔 일주일에 한두 번 단 것 먹으면 됐는데 점점 매일 먹어야 하고 하루에 여러 번 먹어야 하고.
마치 마약 중독자가 점점 더 많은 양이 필요한 것처럼요.
맞아요. 그리고 우울증이 심해질수록 충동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더욱 설탕을 끊기 어려워져요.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혹시 이 악순환에서 빠져나올 방법은 없을까요?
있어요. 다행히 뇌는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정말요? 어떻게요? 8부 악순환을 끊는 실전 솔루션.
첫 번째는 갑자기 끊지 마세요.
갑자기 끊으면 안 돼요?
네, 금단 증상이 너무 심해져요. 두통, 짜증, 극도의 피로감. 이러면 오히려 더 많이 먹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점진적으로 줄여야 해요. 예를 들어 하루에 초콜릿 4개 먹었다면 3개로, 다음 주엔 2개로.
아, 서서히 줄이는 거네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대체제를 찾는 게 중요해요. 단맛이 당길 때 과일이나 견과류로 대신하는 거죠.
과일도 당분이 있는데 괜찮아요?
과일은 섬유질이 함께 있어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그래서 혈당 롤러코스터가 덜해요.
오, 그럼 바나나나 사과 같은 거 먹으면 되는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더 좋아요. 견과류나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혈당이 더 안정돼요.
9부 뇌를 리셋하는 놀라운 방법들. 혹시 뇌 자체를 리셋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어요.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운동이요? 운동이 설탕 중독과 무슨 상관이에요?
운동하면 뇌에서 자연적으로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분비돼요.
설탕 없이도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그럼 운동이 천연 항우울제 역할을 한다는 말씀이네요.
정확해요. 특히 유산소 운동을 30분만 해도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30분이면 산책이나 조깅 정도면 되겠네요.
네, 충분해요. 그리고 햇볕도 중요해요. 햇볕을 쬐면 세로토닌 생성이 늘어나거든요.
아, 그래서 겨울에 우울한 사람들이 많은 거구나.
맞아요. 그래서 겨울철엔 특히 더 단 것이 당기는 거예요.
10부 생활 속 실전 팁. 일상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팁들 좀 더 알려주세요.
첫 번째, 규칙적인 식사예요. 배가 너무 고프면 혈당이 떨어져서 단 것이 더 당겨요.
아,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초콜릿이 더 당기는 거구나.
맞아요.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잠이 부족하면 그렐린이라는 식욕 호르몬이 증가해요.
잠 부족도 단 것과 관련이 있어요?
엄청 깊은 관계가 있어요. 잠을 4시간만 자도 단맛에 대한 욕구가 2배로 늘어나요.
헉, 그럼 야근족, 수험생들이 더 위험하겠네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명상이나 요가, 심호흡 같은 걸로 코르티솔을 낮춰야 해요.
코르티솔이 스트레스 호르몬이죠.
네, 코르티솔이 높으면 단 것에 대한 갈망이 더 강해져요.
11부 성공 사례와 희망의 메시지. 혹시 실제로 이 방법들로 성공한 사례가 있나요?
네, 많아요. 한 분은 우울증과 설탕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 3개월간 실천하셨는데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
처음 2주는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두통도 심하고 짜증도 많이 나고. 하지만 3주차부터 확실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달라졌어요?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지고 무엇보다 기분이 안정됐어요. 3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죠.
와, 3개월이면 그리 길지 않네요.
네, 뇌는 생각보다 빨리 회복돼요. 특히 젊을수록 더 빨라요.
그럼 나이 들어서도 가능해요?
물론이죠. 70대, 80대도 충분히 가능해요. 뇌의 가소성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되거든요.
12부 전문가의 마지막 당부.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우울할 때 단 것이 당기는 건 여러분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뇌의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자책하지 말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아요. 대신 이제 원리를 알았으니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너무 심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우울증은 치료 가능한 질병이에요.
정말 중요한 말씀이네요.
마지막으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당장 설탕 음료 하나 줄이는 것부터요.
하나씩 차근차근. 감동적인 마무리. 여러분, 오늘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았죠? 우울할 때 단 것이 당기는 게 단순히 기분 때문이 아니라 뇌에서 일어나는 화학적 반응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 달콤한 유혹이 오히려 우울증을 더 악화시킨다는 무서운 진실까지. 하지만 절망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이제 원리를 알잖아요. 원리를 알면 대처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설탕 음료 대신 물 한 잔, 초콜릿 대신 과일 한 조각, 소파에 누워있는 대신 10분 산책. 이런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뇌를 조금씩 바꿔놓을 거예요. 그리고 3개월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고, 더 활력 넘치는 여러분 말이에요.
여러분 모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주변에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